할렐루야, 사랑의 동산교회 가족 여러분, 2020년 4월 25일 토요일 가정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20장 사랑하는 주님 앞에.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을 버리시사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바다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요한 3서 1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 3서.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요한 3서는 진리의 동역자들에 대한 환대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본 성경은 세 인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그 첫 인물은 그리스도인의 친구인 가이오입니다. 오늘 본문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1절과 2절을 다시 봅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했습니다. 2절에는 우리 성도들이 잘 아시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리 안에 거하는 삶은 진리를 아는 것과 진리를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가이오는 믿는 바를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실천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의 영혼이 잘 되었습니다. 그의 영적 번성은 그를 향한 육체적, 현세적 축복의 근거였습니다. 진리 안에 거하는 바른 신앙은 우리 영혼의 풍성함과 더불어 육신의 강건함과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를 도외시하는 것은 모두 성경이 강조하는 바가 아닙니다. 우리 눈이 너무 현세적인 복에만 치우쳐 있다면 진리를 확고하게 붙들기 위해서 희생한 가이오의 삶을 놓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가이오를 닮기에 애써야 합니다. 본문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했습니다. 여기 본문 3절 4절에 내 자녀라는 말이 나오듯이 가이오는 요한을 통해 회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진리를 충성되이 믿을 뿐 아니라 끊임없이 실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를 방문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요한은 더할 나위 없이 기뻐합니다. 참으로 믿는 자들의 영적인 희열은 우리를 통해 주님을 영접하고 양육받은 지체들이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5절로 8절 말씀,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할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했습니다. 이 본문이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이오는 복음 전파를 위해 여행하는 순회 전도자들과 함께 있는 동안 필요한 음식과 숙박은 물론 떠날 때 길에서 먹을 양식과 여비까지 제공해 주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요한 사도는 가이오의 환대를 칭찬하면서 그가 한 모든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전도자들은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해 이방인들에게 간 사람으로 이방인들에게 아무런 도움도 받지 않았습니다. 만약 복음을 제시하고 대접받는 일이 많아지면 내용을 타협할 수도 있고 복음 자체가 생계수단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위해 일하는 사역자들이 동료 그리스도인들의 인색함으로 궁핍해진다면 이는 주님의 명예를 손상시키는 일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이 이방인을 의지하지 않도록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독교 사역을 뒷받침해줘야 합니다. 이에 어느 정도 동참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가 곧 우리 믿음의 참된 깊이를 보여주는 가장 믿을 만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언제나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하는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한 몸, 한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우리가 다시 되새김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가이오를 닮아 주님의 거룩한 사역에 힘써 동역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의 동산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안에서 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복음 전파라고 하는 귀한 진리의 사역을 위해서 협력하고 함께 일하는 공동체, 우리 사랑의 동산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 손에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립니다. 주님의 거룩하신 도우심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 기도회 마치겠습니다. 이제 내일은 주일입니다. 4월 26일 주일부터 모든 공예배를 우리가 그 전에 드린 대로 정상적으로 예배당에서 드립니다. 물론 사회적 거리두기, 실내에서 안전거리를 유지할 것입니다. 교회 버스는 정상적으로 운행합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고 우리 내일 주일 4월 26일 예배당에서 모두 뵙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여전히 예배당 현장 예배와 함께 인터넷 방송도 그대로 진행합니다. 여건에 맞추어서 인터넷 온라인 방송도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끝으로 띄워드릴 찬송은 동방현주님의 찬양으로 들으시는 진리의 성령 함께 나누시면서 인사드리죠. 저는 월요일 새벽에 다시 뵙겠습니다. 샬롬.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분, 진리의 빛 되신 성령님, 너희를 고와 같이 버리지 않으리. 진리의 성령 그가 오시리. 내 입술로 주를 예배할 때에 내 안에 밀려오는 감격, 성령님의 만지심, 나 사는 동안에 내 구주 예수를 찬양합니다. 영원토록.